월요일은 성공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예, 말씀드리고자 하는 성공의 기술, 예, 화두는 이걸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라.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라. 네, 지금 인스타에서 에이 공일공팔 님 인사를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ten to do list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라. <laughs> 자, 아까 제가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ten to do list 성공의 기술은요, 어쩌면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들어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도를 추구하는 도인도 아니고 성인군자도 아닙니다. 그저 한낱 인간으로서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은 한낱 인간으로서 소신 있게 예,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만약 내가 힘들다 여겨지신다면, 또는 불행하다 여겨지신다면, 또는 요즘 젊은 친구들, 어린 친구들 그러잖아요. 이번 생은 망했어. <laughs> 네. 혹시라도 이번 생은 망했어 라고 생각하시는 어떠한 순간이시라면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버셨으면 좋겠어요. 인간이 느끼는 불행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요, 물질적 풍요로움을 느끼는 순간 씻은 듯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돈에 관해 공부해야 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하셔야 되고, 돈을 관리하는 방법도 공부하셔야 돼요. 가지고 계신 신용카드가 있다면 그 신용카드부터 짝, 싹둑싹둑 잘라버리시고 체크카드에 익숙해지셔야 되는 거고, 작은 돈이라도 십만 원이라도 꾸준하게 들어올 수 있는 부의 파이프라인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네. 자존심! 네. 사실 우리가 더 어, 물질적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자가 되는 가로막는 장벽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자존심이거든요. 내가 만약 자존심이 <laughs> 예, 좀, 어, 상처를 받을 것 같다? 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세요. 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셔도 되는 겁니다. 돈이 되는데, 돈을 벌 수 있는데 나쁜 짓만 아니라면 못할 짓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네, 모든 순간에 이것 하나만 생각하세요. 내가 정말 지금 힘들다, 이번 생은 망했다, 뭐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이것 하나만 생각하세요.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자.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자. 네, 사실, 어, 뭘 하고 싶어도, 뭘 하고 싶어도, 어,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내가 잡지 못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가지고 있는 종잣돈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예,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서, 저는 이 종잣돈의 기준을 삼천만 원을 잡고 있는데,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서 이 삼천만 원부터 마련을 해놓으세요. 그 삼천만 원을 간직하고 계시다면 어느 순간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내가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근데 그 삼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하잖아요. 갖고 있지 못하면 기회가 오더라도 돈이 없으니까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버시고 죽기 살기로 삼천만 원의 종잣돈부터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 경험에 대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고민에 대한 저 스스로에게 하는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라 라는 말씀으로 좀 이렇게 시작을 했고, 오늘 준비한 성공의 기술 세 가지 키워드는 담금질, 그리고 질러라, 그리고 세 번째 사막에 씨를 뿌려라 라는 내용인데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담금질입니다. 담금질, 부단하게 훈련을 시키는 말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이 담금질이죠. 대한민국에서 강의를 가장 잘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laughs> 네. 저 또한 지금 네, 삼십 년 가까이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해도 인정할 만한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강의 잘하는 사람, 이건 뭐 제 생각이에요. 김창옥 교수님도 계시고 최인철 교수님, 김미경 대표님, 뭐 방송인 유재석, 설민석 대표 등등 많은 분들이 아마 떠오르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김창옥 교수와 최인철 교수의 십오 분 남짓한 강의를 본 적이 있습니다. 물 흐르듯이 단 한 번의 실수나 버벅거림 없이 청산유수처럼 쏟아내는 그분들의 그 말의 향연들, 그들에게는 여유와 자신감이 가득했어요. 네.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청중을 끌어당기기 위해 그 짧은 십오 분의 강의를 준비하면서 그들은 얼마나 많은 담금질을 했을까? 음. 보여지는 것 이면에 보이지 않는 그 담금질의 노력, 초시계를 보면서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서 강의 연습을 하셨을 거예요. 아마도 강의가 펼쳐지는 그 순간까지 머릿속에서 끊임없는 이미지 훈련도 이어졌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내가 정말로 성공하기 원한다면 내가 지금 도전하는 것에 내가 지금 얼마나 많은, 많은 담금질을 하였느냐 또는 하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담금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에게 찾아오는 이 성공과 성취가 더 빨리 다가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담금질, 성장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라면 이 담금질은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네, 필수 요소와도 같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두 번째 성공의 기술은요, 질러라입니다. <laughs> 이 질러라, 이게 뭔 말이냐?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질러라, 이게 아니고요. 네, 질러놓고 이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질러놓고 이루어라. 음, 분명히 해야 함을 알면서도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고 준비가 안 되었다는 핑계로 미루고 이런저런 핑계를 늘어놓으면서 미루고 또 미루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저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질러놓고 이루어라. 음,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미룬다? 그러면 나는 이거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적으로는 하기 싫으신 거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자, 질러놓고 이루세요. 바쁘지 않을 때도 없습니다. 완벽한 준비 또한 있을 수가 없어요. 그저 자신이 하기 싫은 적당한 이유로 어쩌면 변명 같지도 않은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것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예. 누군가는 질러놓고 말해요. 이제 벌면 되지. 예. 반대로 누군가는 많이 벌면 그때 지를게, 그때 시작할게. 예. 전자는 보통 이루어가고 있지만 후자는 아직까지도 많이 벌면 그때 시작하자, 형편이 좋아지면 그때 시작하자, 바쁜 게 나아지면 그때 시작하자. 후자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바람만, 바람만 품고 있다라는, 어, 어떤 차이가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질러놓고 이루어, 이루어가자. 즉, 하고자 하시는 거, 도전하고자 하시는 게 있으시다라면 미루지 마시고 그 도전의 타이밍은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오늘이다, 지금이다. 이거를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세 번째입니다. 사막에 씨를 뿌리라는 거예요. 네, 사막에 씨를 뿌리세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정말로 온 열정을 다 담아서 사막에 씨를 뿌리세요. 남들이 미쳤다 하더라도, 남들이 그거 그만해 하지 말라 만류해도 내가 확신이 있다라면 더욱 정열적으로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마음속 불신이 싹 트더라도 과연 이게 맞는 것일까? 불안에 휩싸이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정열적으로 사막에 씨를 뿌리는 하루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반드시 수확의 때가 찾아옵니다. 씨도 뿌리지 않았으면서 수확을 바라는 욕심쟁이는 우리가 되지 않아야 되겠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사막에 뿌린 씨는요, 조금씩 단단하게 뿌리를 내려 아름다운 오아시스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도 아름답게 정열적으로 온 열정을 다해서 사막에 씨를 뿌리는 멋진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ten to do lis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죽기 살기로 돈부터 벌어라 라는 말씀부터 예, 드리면서 시작을 했고요. 담금질, 그리고 질르고 이제 질러놓고 이루어가자, 시작부터 하자 이 말씀이죠. 그리고 세 번째, 열정적으로 사막에 씨를 뿌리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네, 공일공팔 에이 공일공팔 님 감사합니다. 저도 수요일날 또 뵐게요. 네. 자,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ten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ten to do list의 약속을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들과 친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에너지 전해드릴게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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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겠습니다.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